안녕하세요. 제36회 요양보호사 시험대비 기출 모의고사 6탄입니다. 오늘은 80문제 중에 51번부터 60번까지 실기 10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출제 범위는 신체활동지원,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에서 출제하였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1. 대상자의 신체를 정렬할 때 요양보호사의 자세로 옳은 것은? 1. 대상자를 요양보호사의 허리 밑으로 오게 잡아야 안전하다. 2. 갑작스러운 동작은 피하고 보조 후 적절한 휴식을 취한다. 3. 안정성을 위하여 발을 나란히 놓고 넓게 벌린다. 4. 중심을 낮게 하기 위해 허리를 굽힌다. 5. 척추의 안정성을 위하여 다리의 작은 근육을 사용한다. 정답은 2번 갑작스러운 동작은 피하고 보조 후 적절한 휴식을 취한다입니다. 들리신 분들은 교재 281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양보호사의 허리와 가슴 사이의 높이로 몸 가까이에서 잡아야 합니다. 균형을 위하여 발을 적당히 벌리고 한 발은 다른 발보다 약간 앞에 놓아야 합니다. 양 다리에 체중을 지지한 후 무릎을 굽히고 중심을 낮게 해야 합니다. 대상자 이동 시 다리와 몸통의 큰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 52. 대상자가 돌아 누울 때 신체가 반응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시선, 나 엉덩이, 다 어깨, 라 얼굴. 1. 가나 다라. 2. 라나 다가. 3. 가라 다나. 4. 나가다라. 5. 다나 가라. 정답은 3번 가라 다나입니다. 들리신 분들은 교재 283쪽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53. 대상자를 침대에서 침대로 옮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대상자의 두 팔을 가슴에 모아준다. 나. 두 사람이 호흡을 맞추어 들어 올린다. 다. 한 사람은 한 팔로 대상자의 어깨를 잡고 다른 팔로 허리 아래에 넣어 지지한다. 라. 대상자의 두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세운다. 1. 가나 다라.
2. 라나 다가. 3. 가라 다나. 나. 나가 다라. 5. 다나 가라. 정답은 3번 가라 다나입니다. 들으신 분들은 교재 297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4. 대상자를 바닥에서 휠체어로 옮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1. 가나 다라. 2. 라나 다가. 3. 가라 나다. 4. 나가 다라. 5. 다나 가라. 정답은 3번 가라 나다입니다. 들으신 분들은 교재 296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5. 지팡이를 이용하는 대상자를 도울 때 지팡이 길이를 결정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지팡이를 바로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30도 구부러지는 정도. 2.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30도 구부러지는 정도. 3. 지팡이 손잡이가 대상자의 허리 높이. 4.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 팔꿈치 높이. 5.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 허리 높이. 정답은 2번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30도 구부러지는 정도입니다. 들으신 분들은 교재 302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6. 목욕 의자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1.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에게 머리를 감길 때 자세 유지를 도와주는 용품이다. 2. 높낮이를 조절하여 안전하고 편리하게 목욕시킬 수 있다. 3. 내구 연한은 5년이다. 4. 엉덩이 부위는 미끄러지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어야 한다. 5. 앉은 상태에서 회음부를 씻길 수 있도록 된 것이 더 좋다. 정답은 2번 높낮이를 조절하여 안전하고 편리하게 목욕시킬 수 있다입니다. 들리신 분들은 교재 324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높낮이를 조절하여 안전하고 편리하게 목욕시킬 수 있는 것은 목욕 리프트입니다. 57. 낙상 발생 후 일어날 수 있는 경우 일어나기를 시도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옆쪽으로 눕고 위쪽에 있는 다리를 구부린 후 양 팔꿈치나 양손으로 몸을 일으킨다. 나. 조심스럽게 돌려서 앉힌다. 다. 물체를 잡은 상태에서 힘이 있는 쪽 다리를 앞으로 놓게 한다.
라 의자나 다른 튼튼한 가구에 양손을 올려놓고 몸을 당겨 무릎을 꿇게 한다. 1. 가나 다라. 2. 라나 다가. 3. 가라 다나. 4. 나가 다라. 5. 다나 가라. 정답은 3번 가라 다나입니다. 들리신 분들은 교재 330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8. 낙상을 일으키는 행동적 요인은 1. 운동장애, 2. 심장질환, 3. 외부 환경, 4. 개인의 활동량 저하, 5. 시력 저하. 정답은 4번 개인의 활동량 저하입니다. 들리신 분들은 교재 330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장애, 심장질환은 신체적 요인입니다. 외부 환경은 환경적 요인입니다. 시력 저하는 신체적 요인입니다. 59. 화재 시 대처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대피를 우선적으로 생각한다. 2. 대피할 때 방을 나간 다음에 문을 닫아둔다. 3. 천정까지 닿은 불은 소화기를 사용하여 신속히 끈다. 4. 소화기를 실내에서 사용할 때 문을 향하여 소화기 분말을 쏜다. 5. 신속한 대피를 위하여 엘리베이터를 이용한다. 정답은 2번 대피할 때 방을 나간 다음에 문을 닫아둔다입니다. 틀리신 분들은 교재 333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이 났을 경우에 불을 끌 것인지 대피할 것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천정에 불이 닿았을 때는 대피를 먼저 해야 합니다. 불길이 천정에 닿지 않은 불이라면 소화기를 활용하여 신속히 끄면 되겠습니다. 소화기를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문을 등지고 소화기의 분말을 쏘아야 합니다. 대피할 때는 엘리베이터보다는 계단을 이용해 이동해야 합니다. 60. 노인의 영양 문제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1. 열량 과잉 노인들이 많다. 2. 체중 과다 노인의 비율이 낮다. 3. 영양 부족 노인들이 많다. 4. 저체중 노인의 비율이 높다. 5. 혈청 지질 수준이 높아지고 있다. 정답은 2번 체중 과다 노인의 비율이 낮다입니다. 틀리신 분들은 교재 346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중 과다 노인의 비율이 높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